예, 여러분, 왕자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요런 거는 정상가입니다. 요런 거는 정상가고요. 요런 거 보시면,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희한하게 생겼죠. 요게 이제 수정불량과예요. 요게 이제 수정불량과, 예, 요거는 어느 정도 수정이 상당히 불량돼서 요게 이제 덜 크고 이게 좀 빼딱하게 한쪽으로 이렇게 빼딱하게 자라죠. 이것도 수정불량과고, 그 다음에 전형적인 수정불량과는 요런 거. 전형적인 수정불량과는 요런 겁니다. 아직도 나무에 요런 게 놀놀이하게 수정불량된 게 딸려 있어서 제가 지금 따낸 겁니다. 따내고 지금 그 알속금에서 요런 거를 덜 따내고 있던 거라서 따내고 한데, 왕자두는 도담과죠. 도담에서 도담, 뭐 후무사, 그 다음에 왕자두, 이렇게 세 가지는 도담 계열인데, 요게 다 수정 불량되면 이렇게 과가 좀 못생겼죠. 못생기게 이렇게 수정 불량이 돼서 그런 거를 알속금 할 때 잘 보시고 따내야 됩니다. 이렇게 약간 길쭉하면서 동글동글한 게 좋은데, 이렇게 너무 왕자두는 좀 동글동글해요. 근데 도담은 약간 길쭉하면서 그러면서 좀 크는 게 더 많이 크는 그런 좋은 과일입니다. 예, 그거 참고하시고 하시면 됩니다.